자, 그래서 이 손밥주기 목적에 대해서 먼저 좀 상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일단 먼저 이 손밥주기를 하는 목적은 무엇이냐? 세 가지의 목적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행위의 둔감화. 행위의 둔감화가 뭐냐? 이 쫄보들은요, 손으로 밥을 준다. 요것뿐만이 아니에요. 사람이 막 문 열고 들어가, 사람이 자기한테 가까이 다가가, 이런 것만으로도 엄청 공포감을 느끼거든요. 본격적인 재활교육 우리가 하잖아요. 거기에 앞서서 일상적인 행위거든요. 다가가고 내가 쳐다보고 문 열고 들어가고 이런 거에 대해서 둔감화를 진행해야 해요. 그렇지 않으면 너무 무서워서 어떤 학습을 애들이 못 하거든요. 예를 들어서 그런 거죠. 문 열고 들어가요. 그리고 다시 나와. 들어가, 나와. 들어가, 나와. 들어가, 나와. 이거 계속 반복하면요, 나중에 어떻게 되겠어요? 이 문 열고 들어가는 행동에 대해서 둔감화돼요, 애들이. 이제 이런 걸 하기 위해서 손밥주기가 같이 들어가는 거예요. 여기 이제 이 손밥주기랑 이거랑 뭔 상관이야 이러실 수 있겠죠. 나 이제 다음 편에 나오는 내용들을 쭉 보시면 이해가 가실 겁니다. 두 번째는 뭐냐? 행위의 역조건화예요. 역조건 형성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뭐냐? 얘네들은 우리가 열심히 둔감화를 해요, 얘네에 대해서. 근데 아무리 내가 둔감화를 열심히 해놔도 이게요, 좋다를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. 문 열고 들어가, 이게 둔감화했어. 그렇다고 문 열고 들어오는 게 좋지는 않아요, 얘네들한테. 문 열고 들어가서 간식 주고, 문 열고 들어가서 간식 주고, 문 열고 들어가서 간식 주고, 이걸 반복하면 어떻게 되냐면 문을 여는 행위가요, 어떤 기대감으로 바뀌게 된다라는 거예요. 애들이 기대해요. 문 열리면 어? 나 뭐 주려고? 이런 식으로 기대를 하기 시작한다. 그러니까 이런 개념이에요. 문 여는 거랑 보상이랑 연결시킨다. 그래서 기대감을 형성한다. 이것이 바로 뭐냐? 행위의 역조건화다. 그래서 이 손밥주기를 하게 되면 뭐가 가능해지냐? 이 상호작용의 기초가 형성이 된다라는 거죠. 그래서 세 가지 목적이 있다. 자, 사전교육 어떻게 진행해야 되느냐? 첫 번째, 정확한 배식 시간과 급여량을 통한 신체 리듬을 만든다라는 부분이에요. 정확한 배식 시간에 정해진 급여량을 줘요. 그러면 얘네들이 반복해주면 그 시간만 되면 위산이 나오고 배가 고파져요. 그죠? 그러니까 그런 어떤 신체 리듬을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.
음식 먹는 동안은 사람이 자리를 피해주는 게 좋습니다. 왜? 이때는 신체 리듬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무슨 사람이 옆에 앉아가지고 있을 때 꼭 밥을 먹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. 음식 먹는 동안은 사람이 자리를 피해서 어떻게 해요? 마음 편히 얘가 밥을 먹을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좋아요. 그래야 신체 리듬을 만드니까. 최소 일주일, 최소 일주일이에요. 그거보다 길면 좋아요. 짧아도 크게 문제는 없는데 그래도 한 일주일 정도는 해줘야 뭔가 리듬이 만들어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음식의 크기, 기호성, 그릇, 이거를 잘 알아야 돼요. 그러니까 음식 급여에 있어서 좀 더 유리한 상황을 우리가 파악을 해야 된다. 아이들이 어떤 애들은 그런 거 못 먹거든요. 딱딱한 알갱이, 사료 이런 거 못 먹어요. 또 어떤 애들은 굵은 거, 라지 바이트라고 우리가 표현하죠. 스몰 바이트라고 표현해요. 알 크기잖아요. 이거에 따라서 또 달라요, 먹는 거. 그러니까 그런 크기 어떤 거 잘 먹는지 알아야 되겠죠. 그 다음에 음식을 이제 이 볼 형태로 된 거 있잖아요. 밥그릇 형태로 된 거. 거기다가 넣어줬을 때 잘 먹는 애들이 있고요. 또 반면에 넓적한 거, 그릇 같은 거에 줬을 때 또 잘 먹는 애들이 있어요. 반면에 또 이런 경우도 있어요. 사기 그릇 해주면 잘 먹는데 스텐 그릇 해주면 못 먹어. 이런 경우도 있죠. 주의사항. 너무 높은 기호성을 가진 음식을 매일 먹으면은요, 나중에 교육할 때 고생합니다. 일상식 가지고서 연습하는 게 제일 좋아요. 이 라이프 사이클, 신체 리듬을 만들 때는 일상식 가지고서 연습을 하시는 게 가장 유리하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